조.
조이정.
어?
같은 조씨네요.
같은 조씨다?
네. 형제하면 되겠죠, 형제.
조이정. 이제 3학년 됐지. 제일 좋아하는 과목이 뭐야?
제일 좋아하는 과목이요? 수학이나 국어 좀.
나는 국어는 내가 이해가 가는데 수학 좋아한다는 건 내가 상상을 못했어.
오, 그러게. 수학 좋아하기 쉽지 않은데.
이야. 지금 수학에서 지금 뭐 배우냐?
분수요.
이거 가르쳐줄래? 여기다가 써도 돼.
가령.
응.
분수 종류가 4개쯤 있어요.
4개쯤.
4개가 있어.
자연수, 대분수, 가분수, 진분수.
응? 자연수, 대분수, 가분수, 진분수.
가분수 내가 아는데 가분수는 너랑 나처럼 머리 크면 가분수.
머리 크면 <laughs> 가분수.
이정이가 몇 살이라고 그랬지?
10살이요.
10년 살았지? 몇 년 살았을 것 같아?
37에서 40.
우와.
야,
와, 이거 그냥 넘어가면 안 되겠는데요?
닥터성, 뭐 좀 가자. 맛있는. 너 뭐 좋아해?
네, 그냥 넘어가면 안. 너 뭐 먹을래?
저요?
먹는 거 좋아하지?
그렇지, 아까 보셨잖아요. <laughs> 잘 먹는 거.
이야, 너 아저씨를 뭐라 부르지?
형이래. 너 세상 사는 법을 아는구나.
야, 이거 걸어야 돼. 너하고 내가 70년 넘어.
맞아.
<laughs> 보통은 형이라고 안 그러거든.
그러면 할아버지지.
보통은 할아버지라고 그러지. 너는 형을 할아버지로 안 보는 거야, 지금.
그렇지.
그래서 내가 널 좋아하고. 이쪽은 뭐라고 부를래?
몰라 부를래?
잘 모르겠어요.
<laughs> 잘 모르겠어. 너 평소에 많이 얘기하잖아. 편한 대로 하면 되지.
누나.
그래.
이야,
야.
성공했어. 어린 친구들하고 얘기하는 걸 하자. 그래가지고 첫 손님은 네가 섭외해라.
네.
그렇지?
니가가 저예요. 제가.
응.
<laughs>
어떤 어린이냐? 그냥 평범한. 그렇지?
네.
근데 지금 오늘 만났는데 이렇게 좋은 동생을 만나기는 너한테 고마워.
네. 저도 맛있는 거 사주세요.
넌 맨날 사줬으니까.
<laughs>
수학 좋아하고 또 뭐 국어.
이게 국어 만들기.
네, 미술도 좋아해요. 이거 이정이가 만든 거예요.
이거를
네.
예.
한번 봐주실래요?
와, 이거 재료가 뭐야?
철사 하나.
철사.
예.
요건
아이클레인 검은색하고 하얀색만 썼어요.
아이클레이라고 찰흙 같은 거. 옛날에 찰흙보다 더 좋게.
요것도 찰흙.
네, 그런 거예요.
찰 같은.
칼라 찰흙 같은 거.
하얀색 아이클레인을 조금 긴 동그라미 만들고 검은색을 조금 더 붙여서 만든 거예요.
이게 해골이지.
이것도.
와, 미술을 하고 미술을 잘했느냐 못했느냐는 이걸 만들었는데 왜 내가 이걸 만들었다 하는 걸 설명을 잘 해내야 돼.
응.
누나는 뭘 좋아했어요? 학교 때?
저도 미술 좋아했죠. 미술을 제일 좋아했어요. 그림 그리는 거. 어릴 때부터.
근데 지금 부동산 땅으로.
네. 그쵸. 근데 이제 미술도 간간히 할 수 있고, 그러니까 그쪽으로 그동안 한 7년 정도 일했으니까, 이제 하는 방법도 알고, 뭐 전시하는 방법도 알고, 내가 뭐 그리는 거야 당연히 전공했으니까 그릴 줄 알고 하니까, 좀 현실적으로 가자. 예, 해서 바꾼 거죠. 근데 기회가 되면 다 같이 하고 싶어요. 어차피 투자 쪽이니까 그림도 투자거든요, 사실. 그림 미술품 투자해서 돈도 되고 하는 거기 때문에 부동산처럼. 저는 매한가지라고 생각하거든요, 사실은. 네. 별개라고 생각은 안 해요.
그럼 이쯤에서 우리가 여자 친구를 부르는 게 나을까? 좀 이따 부를까?
지금 불러도 될 것 같은데?
그럴까?
네.
네가 불러봐.
지금부터 여성 손님을 소개합니다.
소개합니다.
야, 좋았어. 야, 박수!
오세요.
형이 최근에 책을 쓴 거 알아? 책을 썼어. 그 일찍부터 미술 전시를 했고 미국 가서 대학 다니면서도 신학을 공부했는데 신학 다니면서도 짬짬이 그림을 했죠. 미국에서 가서 아, 미국 온 김에 미술을 독학을 해봐야겠다. 않았는데
<laughs> 이번에 형이 쓰신 거야.
내가 시켰어 안 시켰어?
안 시켰어요.
어?
안 시켰는데.
안 시켰지? 너무 잘했어.
와, 진짜 누가 시킨 것처럼.
겸손은 힘들어 겸손, 겸손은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부탁드릴게요.
겸손은 힘들어 겸손은 힘들어 힘들어.